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구절을 먼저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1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로마서 11장 20절에서 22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정말 정말 유념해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어떤 법대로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을 알아감에 있어서 뭐 여러 덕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정서적인 친밀감, 어떤 감정적인 어떤 분출이라든지 표현, 그죠? 이런 것들 뭐 도외시하지 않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유념해야 하는 부분은 이 법대로 믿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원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설정해 놓으신 원리나 원칙이나 법을 깨면서까지 어떠한 일을 하지 않으신다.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연약하거나 취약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죠. 감정적 뜨거움과 열심이 어떠한 귀한 덕목이 될 수는 있을 것입니다. 네, 충분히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런 만큼 또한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연약함이라는 게 어떤 선전이나 선동, 선전선동에 굉장히 취약하더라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뭐 금사빠? 금사빠라는 이야기를 하죠. 금방 사랑에 빠지는 뭐 케이스, 금방 사랑에 빠지는 뭐 남녀, 뭐 이런 거. 근데 그렇게 되면 될수록 이게 역으로 작용을 하면은 그만큼 <laughs> 예, 금방 사랑에 빠진 사람이 뒤돌아서면은 또 이 사람만큼 그 사람 상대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공격하고 끌어내리고 뭐 이렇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네. 자, 떼쓰면 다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죽하면은 헌법 위에 떼법이 있다는 소리를 하겠습니까? 헌법이 엄연히 명시가 되어 있는데 헌법 위에 떼법이라 그래가지고 떼쓰면은 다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판결을 내려야 되는 판사가 떼쓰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떼쓴다고 해서 다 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어떠한 법과 원리에 맞춰서 살아야 하고 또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특별하게, 특수하게 생각하신다는 말을 좋아합니다. 그 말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싶어요. 아, 너는 특별한 존재란다. 너는 정말로 특수하게 하나님께서 뽑으시고 선택하셔서 무엇 무엇을 부여하실 것이다. 축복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나는 이들과 다르게 어떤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고 또 그러한 대우를 받는다면은 그거를 싫어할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짜 속마음은 어떨까? 이게 중요한 것이죠. 내 시각에서의 어떤 것이 아니라 정말 그분은 어떻게 생각하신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그분의 속마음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오고 가는가? 자, 나는 혹은 너는, 우리는, 우리 교회는, 우리 단체는, 우리 민족은 특별하다, 특수하다, 특별하게 <laughs> 선택을 받았다, 특별한 일을 위해서 예비하심을 받았다. 아, 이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그럴까? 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사역이 영적 프론티어, 교회 개척 사역이고 우리 단체는 특수합니다. 우리 교회는 특별합니다. 근데 전 지구상을 다 뒤져보면은요, 다른 나라에도 동일한 사역을 하는 단체와 교회가 있습니다. 내가 모를 뿐이에요. 우리가 모르고 우리가 들어본 적이 없을 뿐이지 그러한 교회와 그런 단체는 다른 나라에도 있습니다. 있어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특별한 메시지를 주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그 사람에게만, 그 교회에게만 하나님께서 하신 게 아니다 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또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우리 민족이 강대국이 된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통해서 선교 사명을 이루시고 세계의 중심 국가가 되고 G2 국가가 되고 <laughs> 아, 좋죠. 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내 나라가 잘 되길 바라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특별히 또 외국에 살다 보니까 외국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내 나라가 잘 돼야 좋은 부분이 많습니다. 아닌 말로 자국이 망하면 전 세계의 한국 이민자는요, 난민으로 추락하는 거죠. 그날부로 이민자에서 난민으로 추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나라가 잘 돼야 거기서 오는 반사 유익도 있고요. 근데 유익을 얻고 안 얻고를 떠나서 내 나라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다 있습니다. 그러나 집단적인 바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바람이 강렬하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바램과 열망만 가지고 해서 대한민국이 크게 쓰임을 받고 강대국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특별한 나라였어요. 이스라엘은 얼마나 특별한 나라였습니까? 사실 특별한 걸로 치면은 이스라엘만큼 특별한 나라가 있을까요? 그러나 그렇게 특별하게 선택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말 계속 안 들어먹고 계속 순종하지 않고 거룩을 상실하고 죄 가운데 거하니 이스라엘이 무슨 일을 당했습니까? 이건 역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구약을 읽어보아도 우리는 조금만 읽어봐도 이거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특별하다고 하는 이스라엘도 계속 불순종하고 죄악 가운데 있으니까 여지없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당했어요. 그러면 하물며 다른 나라들은 더 볼 거 없는 것이죠. 자, 아까 읽었던 대목에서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 너에는요, 저도 들어가고 여러분도 들어가고 우리가 다 갖다 붙일 수 있는 모든 대상들이 다 들어갑니다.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는 말을 우리는 정말로 거룩한 두려움으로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이 굉장히 특별한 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걸 국뽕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국뽕에 취한 사람들이 있죠. 헌데 요새는 영적인 것에 있어서도 이러한 국뽕을 이야기하는 게 일종의 어떤 심리적인 혹은 종교적인 스킬이라는 생각 또한 좀 듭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면은 뭔가 사람을 더 많이 끌어당기고 많은 사람들한테 좀 더 어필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너가 특별하다. 우리 교회는 특별하다. 우리 민족과 우리나라는 특별하다. 라는 말이 가져다주는 일종의 영적 우월감일 수도 있고요. 어떤 자아도취 심리일 수도 있고요. 그 외에 여러 심리적인 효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러한 멘트들이 일종의 종교적인 수사와 심리적인 기술이라는 생각 또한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사실을 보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실체를 보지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듣고 싶은 것만 보거나 듣게 만드는 일들도 벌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더 나아가면은 우리 민족을 객관적으로 보거나 자기 객관화를 잃게 만들거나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을 법대로 믿는 거, 말씀에 의거해서 믿는 거, 믿을 수 있는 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거룩을 상실해 나가니까, 그리고 죄 가운데 거하니 이스라엘이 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는 평가를 듣는 다윗도 아주 그냥 시궁창으로 나락으로 처박히죠. 거룩을 상실하면 대한민국은 예외일까요? 아니, 다윗도 그랬는데 나는 예외일까요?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했건 어떻게 살았건 나는 예외겠습니까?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 다윗도 온갖 수치와 시궁창에 처박히고 수모를 당하고 했는데, 자, 아까 읽어드린 대목에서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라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그러면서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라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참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이 죄의 파괴력이나 영향력을 쉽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죄의 파괴력이라는 거, 그리고 죄의 영향력이라는 거, 얼마나 이게 무섭습니까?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은혜 구원을 믿습니다. 은혜로부터 시작됐고 누구도 행위로 인해서 거룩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믿음의 여정에 있어서 주도권을 인간이 절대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찾아와 주시지 않으면은 우리의 어떠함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분이 찾아와 주셔야 되고 그분이 주도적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해 주셔야지 알아실 수 있고 깨닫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나 사랑과 은혜의 측면이 너무나 많이 강조되다 보니까 반복해서 짓는 죄 혹은 뭐 대물림되어 내려오는 죄는 아닐지 몰라도 관리가 안 되면 죄로 치닫거나 사람들을 실족시킬 수 있는 거대 악으로 치달을 수 있는 태도나 습관 등에 대해서 좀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낮은 곳에서 넘어져도 높은 곳에서 넘어져도 둘 다 다치지만 전자 같은 경우는 누구에게 파급력도 파괴력도 미치지 않습니다. 평지에서 나 혼자 넘어지는 거, 무릎 정도나 좀 까지고 스크래치 있는 거, 누구한테 손에 끼치거나 뭐 이런 게 아니죠. 그리고 그게 그렇게 치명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후자 같은 경우는 분명히 다른 이야기죠. 전자에 해당되는 경우는요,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넘어지고 까지고 회복이 되어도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이러한 상황에서는 인간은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하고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 그런 말을 웃으면서 넘길 수도 있을 겁니다. 뭐 애들은 깨지고 까지고 다치면서 크는 거지라면서 웃어 넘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후자의 경우, 높은 곳에서 떨어진 경우는요, 저러한 말을 갖다 붙이기에는요, 너무 파급력과 파괴력이 커서 인간은 연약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말로 덮어주기에는 좀 어떤 면에서는 야, 이건 너무 무책임하다라는 생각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떠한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럼 뭐 정죄하면 안 된다. 우리는 다 연약하지 않느냐. 그렇게 비난을 일삼고 정죄를 하면 어떡하느냐. 그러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말이 그러면 분별도 하지 말아라 라는 말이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분별하면서도 뭐 정죄하지 않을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좀 경험적인 부분도 있고 관찰을 해보다 보면은 보통 큰 죄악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의 초강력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은 분들이 죄에 대해서 다소 관대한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옛날에 예수님 알기 전에 그러고 살았는데 뭐 저 정도쯤이야 뭐 관대하게 넘어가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들도 있죠. 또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쓰시기도 한다라는 생각이에요. 예, 여러분 다 알다시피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모른다고 잡아떼고, 사실 세 번 모른다고 잡아뗀 거나 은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먹은 거나 베드로나 가룟 유다나 뭐 죄의 경중을 따지자면은 뭐 막상막하인데, 어찌 됐든지 간에 베드로는 뭐 다시 복직을 했고요. 예수님께 인정을 다시 받아서 사도로 복직을 했고, 그리고 그러한 경험이 자신의 삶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사도의 세계로 이제 편입해 들어올 때 받아들여 줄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어떠한 관대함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넘어졌었던 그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부분을 어떠한 잘 받아들이고 또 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 또한 같이 동시에 존재할 겁니다.
자, 인간은 연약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너는 죄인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너는 얼마나 깨끗하냐. 그렇게 말하는 너는 얼마나 의인이냐. 여러분, 맞습니다. 사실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평가를 하겠고 사람을 어떻게 바꾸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겠습니까? 상당히 많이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충분히 공감이 되는 말이기도 하지만은 이러한 반응들을 받아주기만 하니 제도적인 개선은 안 되고 진짜 회개의 열매는 보기가 어려워지고요. 그리고 과거의 답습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어떠한 문제가 터졌을 때 처리하는 방식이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바뀌어지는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삼자적인 입장에 있는 불신자들은 더 우습게 생각을 하거나 굉장히 한심하게 생각하는 일들, 이제 다 모멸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거나 하는 일들이 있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아까 이제 로마서 11장 20절에서 22절의 대목에 쭉 이제 뭐 나오다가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라는 이 말씀이 굉장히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너도 찍히는 바 된다. 네. 속된 말로 그런 거죠. 너도 똑바로 하지 않으면은, 똑바로 계속 잘 가지 않으면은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어떤 부분을 너가 넘어서거나 멸시하거나 가리거나 하게 되면은 너가 어떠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든 주를 위해서 무엇을 했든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든 뭐든지 간에 다 소용없고 너도 찍히는 바 되게, 내가 너를 찍어서 뭐 내다 버리겠다, 갖다 버리겠다, 약간 이렇게도 들리잖아요. 참 경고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법 위에서 올라가 떼법을 쓰려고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여러분, 내가 보기에 불쌍해도 하나님께서 불쌍하게 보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불쌍하게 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참 되게 조심스럽다, 또 조심스럽고 좀 신중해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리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 믿음이 이제 성장을 하고 자라날수록 참 이게 유념을 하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 또한 많다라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어떤 이런 희안하게 병든 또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자극하는 그런 어떤 선민의식이라든지 뭐 이러한 빠질 수 있는 정서적인 연약함이나 심리적인 약점을 개선하고 극복하고 이것보다 더 잘 성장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그리고 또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의 때를 건강하고 거룩한 두려움으로 나그네의 때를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찍으신 이스라엘도 원리를 거스르고 거룩함을 저버리고 죄 가운데 계속 머무니 사정없이 심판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가를 받은 다윗도 죄 가운데 머무르고 말씀을 저버리니 수치와 모멸을 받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물며 그들이 그러했으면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특별해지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특별하게 말씀을 하셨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이러한 메시지와 이러한 대언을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 말씀대로 또 법 위에 떼를 써서 억지로 우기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겨서 될 일이 있고 100배, 1000배로 우겨도 안 되는 일은 안 되는 일이고 어림없는 일은 어림없는 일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 정말 주님을 잘 알고 원리와 원칙에 의거해서 법대로 믿는 자들, 말씀이 육신이 되어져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며 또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자들로서 더욱더 변모되어져 가게 하옵소서. 병든 선민의식을 버리고 나는 특별해, 우리 교회는 특별해 이러한 어떤 영적 우월주의에 빠지지 아니하며 그리고 분별을 잘할 수 있는 자들, 지혜로운 자들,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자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정말 믿음이 자라고 영이 끝까지 잘 되는 자들 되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